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DSR 이 단계만으로 이십이 년 말 이십삼 년 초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면 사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려냐? 요 부분에 대해서 보시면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삼 단계죠. 일 단계가 이십일 년 칠월, 이 단계가 이십이 년 일월, 삼 단계가 이십이 년 칠월부터 시행이 됐으니까 여러 가지가 겹쳤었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디에스알도 강화 플러스 금리도 인상, 이에 따른 역전세 심화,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겹쳤다. 그래서 삼 단계 했을 때 금리도 확 올라갔고 여기에 역전세가 팔월부터 저기 심화됐었죠. 이게 영향이 엄청나게 컸는데 문제는 요것 때문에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가 아니라요. 실질적으로 DSR 때문에 현재 기준으로 말씀드리더라도 한 사십 퍼센트는 더 빠져야 된다. 지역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렇잖아요. 이십이 년 삼 분기 기준으로 디에스알이 육십 점 육 퍼센트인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기서 한 이십 점 육 퍼센트 정도는 더 빠져야지 정상화가 되는 겁니다. 왜냐면은 산 사람들이 그냥 버티면 되는 거 아니야, 육십 퍼센트씩. 그게 아니라 신규로 유입되는 사람들이 사십 퍼센트로 들어와야 되니까. 근데 신규로 유입되는 사람들이 지금 집을 산 영끌족들보다 평균적으로 돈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평균적으로 돈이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샀죠. 그 시기에 많이 넘어가서. 그러니까 신규가 현재 가격을 감당 못해서 유입이 안 되는 거라서 작년에 dead cat bounce가 나더라도 거래량이 매우 적었던 거고, 올해 일월에도 막 거래량이 살아난다 난리 쳤어도 결국엔 이천 건대였어요. 이월 이십구일밖에 없으니까 뭐 날짜가 줄어들어서 거래량이 줄었다 이딴 말에 속지 말고 이천 건도 안 나와요. 이월은. 앞으로 스트레스 DSR 피해가지고 먼저 대출받은 사람들이 지금 몰린 건데. 그러니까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뭐냐면요, 디에스알만으로 더 많이 떨어지는 것을 정부에서 제동을 걸었다가 제동을 걸으니까 문제가 생겼죠. 작년에 가계대출 늘어났다. 주담대 주도로. 정부는 이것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안정적으로 관리됐다. 왜 정부에서 이런 말을 해요? 이 늘어난 주담대 중에서 삼분의 이 이상은 정책대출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정부가 돈을 은행 시켜가지고 주담대를 많이 풀라고 해서 풀어서 가계대출이 늘어났는데 이게 문제가 된다라고 하면은 모든 책임은 정부한테 있으니까 정부는 안정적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실질적으로 보험 약관대출 이런 것들 빠져가지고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더 많이 하락한 영향이 있다. 결국에는요, 집값이, 자, 이게 화폐가치 하락에 따른 집값 상승이다. 그런데 디에스알이 적용이 안 되고 소득이 아니라 집값 대비로 대출을 많이 내주니까 집값이 이렇게 올라간 거죠. 여기서 떨어지니까 정부에서 dead cat bounce를 낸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디에스알만으로 요만큼 더 떨어져야 하는 상황이다. 이것을 이제 더 부채가 늘어나지 않고 거품을 떨어뜨리도록 시행되는 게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다. 그리고 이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많이 억제가 될 것이다. 자, 그럼 스트레스 디에스알에 대해서 보면요. 자, 여기 보시면 뭐 대출금리가 오 퍼센트이고 가산금리가 육 점 오 퍼센트라면 대출금리 오 퍼센트에 따른 원리금으로 디에스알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가산금리를 더해서 육 점 오 퍼센트로 디에스알을 계산한다. 그래서 그 영향으로 받을 수 있는 대출 한도가 현재 기준으로요, 원래 삼억 사천오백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었다면 일 단계, 이게 이월 이십육일부터 유월까지죠. 이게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고 요게 이천이십오 년부터 적용이 돼서 한도가 칠천 가까이 줄어드는 건데, 스트레스 디에스알의 하단 일 퍼센트에서 상단 삼 퍼센트까지 적용할 것이라고 하죠. 요게 핵심이 아니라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과거 오 년 내 가장 높았던 대출금리에서 현재 대출금리를 뺀 값이다. 물론 고정금리 같은 경우는 최대 육십 퍼센트가 더해진다. 혼합형이나. 그러면요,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을 가서 들어가 보시면요, 평균적으로 상단금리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사 점 팔이었다. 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으로 사 점 일육이다. 그러면 금리차가 얼마예요? 영 점 육육 퍼센트 포인트죠. 그러면은 요거보다 더 높게 일 퍼센트 포인트 더해서 지금 과거 금리가 가장 높을 때보다 더 빡센 한도로 대출을 못 받게 만드는 것이다. 근데 문제는, 아, 미국에서 금리 인하한대요. 그러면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십이 년 시월에 얼마죠? 사 점 팔이 퍼센트였죠? 미국에서 금리를 많이 내렸다고 칩시다. 그러면요, 많이 내려서 하더라도요, 예를 들어 일 점 팔이 퍼센트까지 내렸다 라고 하면은 상단이 삼 퍼센트 포인트죠. 그러니까 금리가 요렇게까지 내리더라도 이때 한도만큼밖에 대출이 안 나온다. 그럼 이거 이상으로 내릴 정도, 뭐 일 점 오, 일 점 영, 영 점 오 막 이렇게 내릴 정도까지 한도가 적용이 되지 않는 이상은 이 금리로 이십이 년에 오 년을 더한 이십칠 년 구월까지는 그대로 이십칠 년 구월까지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을까요? 이십이 년 금리 가장 높을 때보다 한도가 줄면 줄었지 더 늘어날 상황은 아니다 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느냐?
중금리 장기화. 고금리는 아니죠. 중금리 장기화. 되죠? 그러면은 보통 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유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대출금리가. 이거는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아까 이천십삼 년과 비슷하다. 그래서 전세가 올라가서 집값 올라갈 것이다. 이 사람이 예측한 부분도 요, 요거를 토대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적용이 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앞으로 이십칠 년까지 계속 한도가 안 나오는데 그때보다 엄청나게 떨어지지 않는다. 일 퍼센트포인트 이상 떨어지지 않으면요, 오히려 그때보다 한도는 계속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도가 조금씩 늘어나더라도 그때보단 적은 한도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현재 DSR 이십이 년 기준으로 육십 퍼센트 정도라면요, 이거 이십칠 년까지도 주담대가 빠지지 않으면 계속 그 정도 수준이란 소리예요. 사람들의 주담대를 받은 정도가. 그러면 신규로 수요가 유입이 될 수가 있어요? 그게 스트레스 디에스알의 핵심이다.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엄밀하게 이야기를 해서 더 빨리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요, 떨어지고 나서 한 오 년은 유지시키는 정책이다. 이 얘기예요. 이거를 그냥 단순히 아, 한도가 조금 줄어드는데 한도 줄어들어도 금리 떨어지면 이자 부담 줄어드니까 사람들이 대출을 더 받을 것이다. 더 못 받아요. 더 주질 않아. 은행에서 대출을 안 준다는데 왜 자기들 마음대로 김칫국을 마셔요? 너네 대출 안 내줄게. 금리 떨어지면은 이자 줄어드니까 저 사람들 대출 받을 거야. 어, 저 사람들 대출 못 받는다는데요? 아니야, 금리 떨어지면 대출 받을 거야. 그게 돼요. 굉장히 한쪽으로만 놓고 확증 편향을 하니까 자꾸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이지만 실질적으로 저런 부분들을 다 생각해서 파악을 해보면은 대출이 증가가 될 수가 없는 거다. 그래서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집값이 언제 올랐다? 금리 인하 때 오른 것이 아니라 시중금리 인하 때 오른 것이 아니라요. 시중금리 내린 거 보면 거의 기준금리 한, 한두 번 정도 내린 만큼 금리 내렸어요. 근데 시중금리 인하 때도 집값은 변동이 없다가 DSR 우회하니까 올라가기 시작했다. 요것만 보더라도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디에스알이고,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라는 제도 자체는 한 오 년간 대출 한도를 굉장히 줄일 수밖에 없는 제도다. 근데 누가 대출을 받아서 어떻게 집을 사요? 집을 사는 방법은 두 가지라고 그랬죠. 은행권에서 대출을 받든가 아니면 사적 대출을 받든가. 사적 대출을 받아서 전세 보증금을 받는 게 갭투기고, 은행권에서 대출을 받는 게 영끌, 실수요들이잖아요. 영끌 아닌 경우에는 그냥 실수요가 되는 거고. 근데 전세자금 대출 안 쪼인다고 하더라도 전세가 상승폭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것은 조만간 하락으로 갈 분위기고, 그 다음에 매매가 같은 경우는 매매 수요가 엄청나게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지금 스트레스 DSR 시행되기 전에 올해 초부터 엄청나게 빠르게 대출 받아서 늘어난 게 일월이고, 그래서 늘어나서 거래량 늘어난 정도가 일월인 거다. 기껏해야 이월까지 보는데 이월은 일월에 다 해가지고 이월에는 없다. 그리고 이월 말부터 스트레스 DSR 적용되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월에는 어떻겠냐. 총선 끝나고 나서 건설사들 터지게 되면은 그 뒤에 어떻게 되겠냐. 여기까지 보시면 답 다 나오죠.